안녕하십니까, 조로입니다.
네, 오늘은 조로님 진짜 궁금한 주제였는데 외국계 기업이 진짜 우리나라 기업보다 좋을까? 라는 주제로 좀 시작을 해보려고 해요. 사실 외국계 기업이라고 하면 우리나라 사람들의 인식 자체가 되게 자유롭고 좋은 조직 문화와 높은 연봉 뭐 이런 것들을 기대하고 계시더라고요. 이런 것들이 진짜로 팩트일까요?
오늘 이제 외국계 얘기를 할 건데, 저는 뭐 이제 팩트냐 아니냐를 떠나서 제 생각은 좀 되게 다양하게 있는데, 일단 기초상식 하나 얘기하죠. 외국계 기업이라는 게 뭐냐부터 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사실 이거 같은 경우에 사실 산업통상자원부에 좀 외국인 투자기업이라는 그게 통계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 회사들을 보통 우리들이 외국계라고 표현을 하는데, 거기서 뭐 개인 사업 빼놓고 법인 기업 정도로만 하면은 한 어제 제가 봤거든요. 16,700개 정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비중 같은 경우에 제가 재미있는 게 옛날에 비해서 좀 비중이 좀 달라졌는데, 예전에는 그 코로나 전에는 사실 일본계가 항상 제일 많았고 그 다음에 바로 미국계, 그다음에 유럽계 이 정도로 넘어왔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보니까 중국계가 제일 많더라고요. 그래서 뭐 중국계가 17%도 넘을 정도로 그 코로나 이후에 중국계가 많아졌는데, 그 뒤에는 이제 또 일본계, 미국계, 그 다음에 유럽 정도, 그 다음에 또 싱가포르랑 홍콩도 되게 많거든요. 근데 그거 같은 경우에 사실상 거기다가 법인을 둔 글로벌 기업이 많아가지고 그런 거라서 그거는 이제 홍콩, 싱가포르 쪽은 아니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 그렇게 있는데 이런 것들을 좀 외국계라고 해요. 근데 이 숫자가 전부 다 뭐 다 갈만한 기업은 아니겠죠. 그죠? 한 5분의 1 정도 되는 한 2, 3천 개 정도 갈만한데 구성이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되고, 한번 이 기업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볼게요. 아까 전에 이제 우리 도피디가 좀 질문했던 거, 자유롭고 막 이런 분위기라든지 이런 거, 그래가지고 좀 가고 싶은 사람이 많다 이렇게 저도 느끼는데, 도피디가 생각하기에는 주변에서 다 그렇게 얘기해요? 자유롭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해요?
네, 보통은 이제 외국계 갔다 그러면 제 생각은 막 돈을 많이 줄 것 같진 않은데 뭔가 돈도 많이 준다 하고 자유로운 분위기와 영어도 되게 잘하고 이직도 잦고 멋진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제 주변에서는 저는 이제 외국계 가는 친구들 중에 제일 많은 케이스들이 제 멘티들도 그렇고 영어나 아니면 해당하는 언어를 쓰고 싶다 개념으로 좀 많이들 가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오히려 보면은 완전 케바케였던 게, 가면은 외국어를 좀 많이 쓰는 사람들도 있고 그 다음에 특히 문서를 전부 외국어로 하는 회사도 있는데 무늬만 외국계인데도 많아가지고 막상 갔을 때 실제로는 그 외국에서 우리나라에 투자한 기업에 우리나라 회사 영업하는 사람들 이런 게 많아가지고 실제로는 우리나라 말을 더 많이 쓰고 막 이래서 김샜다 하는 얘기도 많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것들도 잘 살피고 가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자, 그러면은 이제 뭐 자유롭고 이런 거 좋아, 뭐 외국말 쓸 수 있고 좋은데, 그러면 단점도 좀 있다고 생각하는데 단점은 좀 있나? 그 도피디는 뭐라고 생각해요, 단점?
제 주변 외국계 친구들 보면 압박이 진짜 많대요. 그러니까 peer pressure라고 하는 그 서로서로 압박을 줘서 성과가 안 나오는 경우에는 회사를 나가게끔 유도하는 게 한국 기업보단 되게 심하다.
압박?
한마디로 성과 중심적이다 라는 표현을 좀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사실 이게 그 회사 by 회사고 기업 by 기업이긴 하지만 저는 진짜 어떤 기업 중에서는 한국보다 더 보수적인 것도 봤고 어떤 기업에서는 또 한국보다 좀 더 이렇게 막 그 위해주는 것도 봤는데, 반대로 말한 것처럼 너무 빨리 그 구조조정 한다거나 그다음에 철수해가지고 날아가고 그런 경우도 봤어요. 그다음에 또 어떤 회사 같은 경우에는 또 salary range도 굉장히 유연하고 경쟁력 있는 곳도 있지만 어떤 곳은 굉장히 낮은 곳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외국계라는 건 사실 이런 얘기를 좀 드리고 싶어요. 업무 환경, 복리후생 수준, 지금까지 말했던 모든 것들이 사실 외국계니까 자유롭고 복리후생 좋고 조직문화 유연하고 워라밸 좋을 거다, 이거는 약간 착각이라고 저는 좀 말씀드리고 싶고, 외국계에 비해도 결국은 우리나라에 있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모여서 일하는 곳이기 때문에, 근데 비즈니스를 좀 우리나라 내에서 하는 것뿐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 외국에서 본사가 우리나라에 지사를 두는 경우라 생각하시면 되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린 외국계의 모든 특성들은 케바케 사바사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특히 저는 이런 얘기를 드려요. 외국계에서 바라보는 시선 중에서 이런 게 있죠. 조직 문화가 좋다, 그 다음에 워라밸이 좋다, 이런 것도 저는 이거 이유에 대해서 사람들이 굉장히 말이 많은 게 뭐 합리적인 외국 기업 문화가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그렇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는데, 저는 그것도 좀 착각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그 우리나라도요 본사가 서울에 있고 지사 막 제주도에 있고 이런 데는 굉장히 느슨한 데가 많거든요. 왜냐면 본사의 시선이 안 닿은 지사여가지고 그래요. 똑같이 외국계 기업 문화가 좋은 거는 사실 국내 지사의 본사의 압박이 덜하고 본사의 시선이 덜해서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물론 프랑스 회사 중에서 진짜 본사가 휴가가 너무 많으니까 우리나라 지사도 휴가 40일씩 주고 이런 회사도 있긴 있어요. 근데 그런 데는 극소수고 사람 사는 거 다 똑같기 때문에 외국 기업이라고 다 합리적이고 다 좋고 조직 문화가 좋다 이게 아니라 우리나라 현저된 경우도 많고 지사장 성향에 따라 달라지기도 하지만 지사라서 moral hazard가 일어나가지고 감시가 덜하기 때문에 좀 편할 수는 있다. 근데 그것이 기업 문화가 좋아서는 아닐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좀 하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대충 한 해 목표 채우고 나머지 편하게 쉬고 다음 해에도 좀 여유롭게 달성 가능한 목표 제출하고 이런 데도 있고, 근데 갑자기 그러다가 지사장이 확 바뀌어가지고 분위기가 180도 달라지는 경우도 분명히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재미있는 게 하나 있었는데, 제가 알던 일본계 기업 하나 있었는데 거기 진짜 편하기로 소문났었거든요. 잡플래닛 평점 막 4.2 막 이랬던 데가 있었어요. 근데 2018년이었나? 이때쯤에 그 moral hazard 하다가 본사에서 감사 나와서 걸려가지고 임원이 다 잘리면서 일본에서 기업이 그 임원들이 전부 날라온 케이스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부터 엄청 빡세져가지고 지금 평점이 막 2.8 이러거든요. 이런 식으로 윗사람만 바뀌어도 확 바뀌는 게 외국계 기업 문화라고 생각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쨌든 뭐 우리나라보다 우월한 외국계 기업 조직 문화라서 조직 문화 좋은 거다 이런 생각을 좀 덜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요.
네. 그러면 이제 외국계라고 다 좋은 건 아니다. 뭐 회사 by 회사다라는 말씀을 주셨는데 어떻게 하면 좋은 외국계 기업을 고를 수 있는지 좀 팁 같은 게 있으실까요?
있는데 뭐 여기서 뭐 또 잡플래닛 얘기하면은 또 사람들이 잡플래닛 점수 믿을 거 못 돼요 이래가지고 잡플래닛 제외하고 말할게요. 전 잡플래닛 점수 참고로 믿어도 됩니다. 첫 번째는 저는 링크드인 좀 활용하라고 권하고 싶어요. 확실히 우리나라 기업들보다 외국계 기업에 계신 분들이 링크드인 활용도가 높은데 그분들의 링크드인을 보면서 그분들이 올리는 글 보라는 게 아니고요. 제가 예를 들어서 A라는 회사 그 외국계 가고 싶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A라고 검색하면은 거기에 현직 계신 분도 있고 전직 계신 분들도 되게 많거든요. 현직은 둘째치고 전직 분들의 몇 년 정도 A라는 회사 몇 년 있었고 그 다음에 A 회사 넥스트 스텝에 어디로 갔는지, 그 다음에 이 사람이 A 회사에 자기 R&R 써놓은 거가 실제로 얼마나 그 확장성 있고 좋고 넥스트 스텝에 넘어갔을 때 이 업무가 그대로 이어지는지, 이런 식으로 그 회사에 있는 사람들을 추적해가지고 보라고 권하고 싶어요. 그래서 이 회사를 거치고 난 후에 직무 간단한 R&R을 보면은 국내 기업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이게 추적이 안 되는데 비해서 외국계는 너무 링크드인에서 추적이 잘 되거든요. 그거 보시면은 좀 많은 걸 알 수 있고, 또 그 사람들 중에서는 좀 APAC 있죠? 그러니까 아시아 쪽의 그 대장 회사, 뭐 싱가포르에 보통 있는데 홍콩이나 거기에 가가지고 일하시는 분들이나 그 외국계에서, 그 다음에 아니면 본사 가서 일하시는 분들도 찾을 수 있어요. 그러면은 오히려 아, 본사랑 지사 간의 교류가 굉장히 잘 돼가지고 이런 데 가면은 내가 원하는 외국 나가서 생활하는 것까지 가능하겠구나, 이렇게까지 판단하셔가지고 좀 정하시면은 좀 좋은 회사 찾기가 쉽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말씀을 좀 드리면은 이거 같은 경우에는 되게 쉬운 방법인데 우리나라에 공장 들어와 있는 회사, 이거 되게 추천합니다. 공장이 국내에 있으면 사실들 다들 좋다고들 얘기하잖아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철수할 때 쉽게 철수를 못해요. 공장이라는 좀 엄청나게 많은 자본이 투여된 게 있기 때문에 공장까지 지었으면 안전하다고 생각하시는 게 좋고, 그래서 보통은 공장인 회사는 그냥 나쁘지 않다고 생각되면 가셔도 됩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가 좀 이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건데, 저는 우리나라를 좀 그 회사에서 중요하게 생각할 만한 확실한 근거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어서 지금 뭐 반도체 관련된 회사 중에서 뭐 퀄컴 코리아라든지 아니면은 뭐 엔비디아 같이 좀 반도체에서 유명한 회사, AI나 반도체에서 유명한 회사들 같은 경우에 보면은 우리나라에 지금 엄청나게 강한 고객이 있잖아요. 뭐 삼성전자라든지 SK 하이닉스 같이 반도체에서 일류인 기업도 있고, 그다음에 솔직히 우리나라도 AI에서 나쁘지 않게 좀 성장하려는 기업이고 관심도도 많고, 이런 식으로 우리나라를 좀 좋게 생각할 만한 구석이 있기 때문에 이런 회사 당연히 외국계로 간다면은 우리 쪽에 워낙 막강한 고객이기 때문에 쉽게 빠져나가지도 않고 우리나라에서 잘 되면 세계에서 잘 되는 거거든요, 회사 입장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시장을 정말 정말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이런 회사는 좀 갔으면 좋겠어요. 그래가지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 철수 가능성을 제가 염두에 두고 다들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링크드인도 그래서 보라는 거고 공장도 그래서 보라는 거고, 그냥 마찬가지로 근거가 있다는 것도 그래서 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까지 감안하시고 좋은 외국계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저것 알아봤는데 외국계에 대해서는 이 정도로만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